집행관, 완벽하게 성공했소. 저그의 방어선은 무너졌고 초월체로 향하는 길이 열렸소. 드디어 우리가 나설 시간이 왔소.
그렇소. 친구들이여, 최후의 순간이 다가왔소. 다가올 전투에서 모두 살아남진 못할 거요. 하지만 실패한다면 죽음은 오히려 축복일 테지. 지금 우리 은하계를 휘저으며 모든 것을 집어삼킨 적을 쓰러뜨리려 하는 것이오. 드디어 이 오랜 여정의 끝에 도달했소. 초월체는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파괴했고 이젠 우리마저 집어삼키려 하오. 내 선언하노니 그런 일은 용납할 수 없소. 아이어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오. 집행관, 난 준비가 됐소. 나도 그렇소.
뭐 이제 끝장을 볼 일만 남았군. 저그는 내게서 모든 걸 뺏어갔어. 고향, 가족, 친구들까지. 무슨 짓을 해도 되찾을 수 없는 것들이지. 그러니 두 손 놓고 지켜보고만 있지는 않겠어. 내 손으로 끝을 볼 거야. 나도 가겠어.
그렇다면 행동으로 뜻을 펼치리라. 아둔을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무슨 일이요, 집행관? 듣고 있소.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그대의 뜻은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용건을 말하시오, 집행관. 장난칠 시간은 없소. 난 그대보다 훨씬 이전의 집행관이었소. 그러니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시오.
폭풍의 눈, 아이어 행성 적의 도, 프로토스 지휘선 간트이서.
2,848만 원의 상금과 우리말 달인이라는 명예가 모두 걸린 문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군단에 내 목숨을, 군단에 내 목숨을, 군단에 내 목숨을.
그대의 뜻은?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내가 돌아왔다.
카사르 템플라. 구름에 응하라.
타오른다. 파괴하라.
구름에 응하라.
전투카주
그대의 뜻은? 듣고 있어. 듣고 있어. 아들을 위하여.
듣고 있어.
네, 어차피 리버 없어요, 이제. 리버 없어요. 모든 병력이 다 자살 특공대입니다. 모든 작전이 자살 작전이에요. 자폭 작전입니다.
프로토스의 마지막 희망들이
병력 공세네요.
더 이상 완성형 프로토스를 볼 수가 없습니다.
다 이제 방어를 다 펼쳤어. 아, 이게 뭡니까, 초라.
과연 12대 우리말 다리는 탄생할 것인가?
드디어 골든마우스, 예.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죠. 골든마우스의 주인공은 박성준입니다.
프로토스 고향 아이오 고궤도.
자, 에필로그. 혼돈스럽게 휘몰아치는 에너지가 가라앉자 아이어의 전장 위로 무거운 침묵이 감돌았다. 테사다르의 고귀한 희생으로 초월체는 이제 죽었고 저그 군단들은 뿔뿔이 흩어졌다. 그러나 한때 그들의 영광스러웠던 고향을 바라본 영웅들은 승리의 대가로 그들의 목숨 위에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아이어는 그을린 폐허에 불과했다. 최후의 전투에서 살아남은 얼마 안 되는 프로토스는 자신의 종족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걱정하는 것 밖에는 할 수 없었다. 그리고 머나먼 차 행성 위에 자칭 칼날 여왕 케리건은 그녀가 떠오를 시간이 다가왔음을 알게 되었다.
혼돈 속에 소용돌이 치던 에너지가 가라앉자 아이어의 전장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테사다르의 고귀한 희생 덕분에 초월체는 죽고 저그 군단은 힘을 잃은 채 흩어졌다. 하지만 살아남은 영웅들은 한때 영광스러웠던 고향 땅을 바라보며 이번 승리가 자신들의 목숨을 뺀 나머지 또한 앗아간 것을 알 수 있었다. 아이어는 이제 연기를 피워올리는 폐허로 전락했다. 마지막 전투에서 살아남은 프로토스들은 이제 종족의 미래를 두려운 마음으로 마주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멀리 떨어진 차행성에서 스스로를 칼날 여왕이라 일컫는 케리건은 승천의 시간이 다가왔음을 깨달았다.
울더라도 웃더라도 지구는 돌아가지. 웃는 자가 이기는 법. 몸도 마음도 비실비실 힘이 없잖아. 기운 나는 일 어디 없나. 희로애락이라는 제트코스터 타고서 온 마음을 다해 신나게 출발.
정말 정말 파이팅!
가치 있는 마법들이 듬뿍 가득 코빼기. 오늘도 내 마음은 행복 충전. 눈이 부신 기적들이 파도처럼 들려와 행복을 만들어보자.
더 신나는 대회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개월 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
두 가지 맛이래요. 반죽 잡아라.
공장으로 출발.